정영택 목사의 쉐마 바이블 마태복음의 말씀을 나누고 있습니다. 오늘은 마태복음 13장 3절에서 9절 그리고 18절에서 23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지난 시간에도 잠깐 말씀을 드렸는데 이제 예수님의 비유를 말씀하게 됩니다. 그래서 지난 시간에 여러분들에게 왜 예수님이 비유로 말씀하셨는가 하는 것을 말씀드렸습니다. 예수님이 비유로 말씀하셨다. 그래서 3절에서부터 비유가 시작됩니다. 예수께서 비유로 여러 가지를 그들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씨를 뿌리는 자가 뿌리러 나가서 뿌릴새 더러는 길가에 떨어짐에 새들이 와서 먹어버렸고 더러는 흙이 얕은 돌밭에 떨어짐에 흙이 깊지 아니하므로 곧 싹이 나오니 해가 돋은 후에 다시 뿌리가 없으므로 말랐고 더러는 가시떨기 위에 떨어짐에 가시가 자라서 기운을 막았고 더러는 좋은 땅에 떨어짐에 어떤 것은 100배, 어떤 것은 60배, 어떤 것은 30배의 결실을 하였느니라. 귀 있는 자는 들으라 하시니라. 예수님의 비유의 말씀, 마태복음 13장에 나타나 있는 비유의 말씀 가운데 첫 번째 비유이고 우리는 이것을 흔히 씨 뿌리는 비유다 이렇게 말합니다. 말씀대로 씨를 뿌리는 자가 뿌리러 나가서 씨를 뿌릴새, 씨를 뿌립니다. 어디에 가서 씨를 뿌립니까? 밭에 가서 씨를 뿌리겠죠. 누가 뿌립니까? 농부가 뿌리겠죠. 그런데 아마 이거는 요새 우리가 어떤 씨앗을 심듯이 이렇게 뭐 자리를 만들고 거기다가 씨앗을 이렇게 심어서 심는 게 아니라 뿌리는 것이었다. 옛날에는 농사 기술이 많이 발달되지 못했기 때문에 아마 그냥 휙휙 뿌렸을 것입니다. 그랬더니 더러 어떤 씨는 길가에도 떨어졌다. 돌밭에 떨어졌다. 그리고 가시떨기 위에 떨어졌다. 그리고 좋은 땅에 떨어졌다 하는 것입니다. 이 말씀은 제가 설명하지 않아도 유일하게 주님께서 이 비유에 대해서 설명해 주셨습니다. 그것이 18절에서 23절 말씀입니다. 그래서 오늘 3절에서 9절을 읽으시고 13절에서 23절을 읽으시면 제가 설명하지 않아도 아, 이게 이런 비유로구나 하는 것을 아시게 됩니다. 자, 말씀을 한번 그대로 우리가 읽어보십시다. 18절에서 그런즉 씨 뿌리는 비유를 들으라. 아무나 천국 말씀을 듣고 깨닫지 못할 때에는 악한 자가 와서 그 마음에 뿌려진 것을 빼앗나니 이는 곧 길가에 뿌려진 자요. 말씀을 듣고 깨닫지 못하고 이 말씀을 빼앗기는 자는 길바닥에 뿌려진 것과 똑같다. 반들반들하고 달아져서.
어쨌든 말씀을 빼앗기는 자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돌밭에 뿌려졌다는 것은 말씀을 듣고 즉시 기쁨으로 받되 그 속에 뿌리가 없어 잠시 견디다가 말씀으로 말미암아 환난이나 박해가 일어날 때에는 곧 넘어지는 자요. 말씀에 뿌리를 내리지 못하고 있다. 말씀이 깊이 간직돼서 이 말씀이 우리 안에서 자라나야 되는데 그렇지 못하고 그만 환난이나 어려움이 있을 때, 박해가 있을 때 넘어지는 자다. 그리고 그 다음에 말씀합니다. 가시떨기에 뿌려졌다는 것은 말씀을 들으나 세상의 염려와 재물의 유혹에 말씀이 막혀 결실하지 못하는 자요. 자, 떨기나무에 가시떨기나무죠. 거기에 뿌려졌습니다. 이 사람은 박해나 환난이라고 얘기하지 않습니다. 말씀을 들었는데 세상의 일 때문에, 세상의 염려, 특별히 무슨 염려입니까? 재물의 유혹. 이것 때문에 말씀이 막혀서 결실하지 못하는 거예요. 여러분, 무엇이 여러분이 들은 말씀을 여러분 안에서 결실하지 못하도록 막고 있습니까? 그 큰 게 뭡니까? 돈이에요, 돈. 돈 때문에 말씀을 못 들어요. 돈 때문에 교회 안에서 시험이 일어나는 경우도 너무나 많아요. 간단하죠. 그 다음에 좋은 땅에 뿌려졌다는 것은 말씀을 듣고 깨닫는 자니 결실하여 어떤 것은 100배, 어떤 것은 60배, 어떤 것은 30배가 되었느니라 하는 것입니다. 말씀을 듣고 깨달은 것이었다. 그래서 말씀의 열매가 거기 맺어지게 되었다. 여러분, 씨앗은 작습니다. 씨앗은 하나입니다. 하나라도 심어서 열매가 맺기 시작하면 이 하나보다 수십 배가 됩니다. 수십 배가 됩니다. 이 말씀은 이제 다시 설명할 필요는 없습니다만 간단하게 생각해 보십시다. 왜 같은 밭이었는데 길바닥과 같은 밭이 되었을까? 가꾸지 않으면 길바닥이 됩니다. 밟히면 길바닥이 됩니다. 가꾸지 않으면 돌밭이 됩니다. 돌밭이 됩니다. 떨기를 뽑아버리지 않으면, 잡초를 뽑아버리지 않으면 잡초밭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좋은 밭도 내버려두면 돌짝밭이 될 수도 있고 길바닥이 될 수도 있고 가시떨기 같은 밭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가시떨기와 돌짝밭과 길바닥 같은 마음도 말씀으로 잘 기경해서 갈아엎으면 좋은 땅이 될 수 있습니다. 그 좋은 밭, 좋은 땅은 무엇일까? 듣고 깨닫다. 그리고 열매가 맺어진다. 바로 이것입니다. 예수를 믿었습니다. 은혜도 받았습니다. 말씀이 우리 안에서 싹이 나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세상 일에 막히고 욕심에 막히고 자기 자랑에 막히고 돈에 막히고 환난과 핍박을 이기지 못하고 너무 얕은 마음으로 믿어서 이런 사람을 주로 감정적이라고 얘기하기도 합니다. 어떤 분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 밭은 우리의 문화와 같다.
우리 유교 문화 딱딱하죠. 말씀 들어가기가 힘들죠. 네. 또 우리는 전쟁 이런 것 때문에 우리의 문화가 깊지를 못했어요. 그래서 왜? 도망가야 되니까. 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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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야 되니까. 우리의 문화가 복음을 받아들이는데 장애가 되는 경우도 있었어요. 또 우리 가난했기 때문에, 먹고 살아야 되기 때문에. 어떤 분은 그렇게 말했어요. 예수 믿읍시다. 아이고, 먹고 살기도 바쁜데 무슨 내 팔자에 교회를 다닙니까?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그렇습니다. 과연 어떻게 좋은 밭을 만들어 둘 수 있어요? 옥토는 부드럽고 돌이 없고 잡초와 가시가 없는 그런 그야말로 순수하고 깨끗한 마음입니다. 먼저 우리가 그런 밭이 되어야 됩니다. 그래야 열매를 맺을 수 있습니다. 그 좋은 밭을 만들어야 됩니다. 성경을 말합니다. 너희 마음에 심겨진 도를 온유함으로 받으라. 하나님의 말씀을 온유함으로 받는 거예요. 들을 수 있는 귀로 듣는 거예요. 온유함으로 받는 거예요. 왜 그래요? 뭐가 그래요? 어째서 그래요? 아이고, 어떻게 그런 말씀을 이렇게 생각하지 말고, 아, 그렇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이의를 달지 마세요. 하나님의 말씀에 묻지 마세요. 따지지 마세요. 말씀을 말씀으로 받아들이세요. 아멘. 말씀대로 이루어지이다. 마리아가 그랬습니다. 처녀가 아이를 갖다니. 그러나 말합니다. 성령으로 이루어지는 것이다. 아, 이 계집종에게 말씀대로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는 이 부족한 종에게, 이 부족한 나에게, 이 허물 많은 나에게 오늘도 말씀대로 이루어지이다. 이런 좋은 밭, 옥토로 많은 열매를 맺으면서 그 열매를 가지고 많은 사람들을 복되게 하면서 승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